안녕하십니까. 스페셜 인터뷰 글로벌 명의 명클리닉 진행하는 쿠키뉴스 이기수 기자입니다. 오늘은 익숙한 걸 다룰 텐데요. 유방암입니다. 앞서 이 코너에서 상반기 한번 다룬 적이 있는 주제였습니다. 근데 우리 시청자들이 문의가 빗발쳐서 한 번 더 다뤄달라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다루게 됐습니다. 앞서 설명해 준 선생님과 또 다른 분인데요. 같이 나란히 어깨를 나란히 하는 국내에서 최고의 전문가십니다. 아주대병원 유방외과의 정용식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정용식 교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주대병원의 정용식입니다.
연간 유방암 수술은 선생님 한 몇 건 정도 하십니까? 지금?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해마다 꾸준히 증가를 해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750건 정도를 했습니다.
25,000건 정도 전체적으로 발생하는 것 중에 750건, 700, 800건을 수술하셨으니까
적은 숫자는 아니죠.
적은 숫자 아니죠.
네.
그만큼 선생님 유명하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게.
<laughs>
선생님 팀이 혼자서 하시는 건 아니죠?
네. 저희 유방외과에 지금 네 분의 외과 선생님들이 계시고, 또 저희는 외과만 있는 게 아니라 유방암센터의 다학제 팀으로 해서 종양내과, 그리고 치료방사선과, 영상의학과, 성형외과, 재활의학과 등 많은 과들이 같은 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와 수술 후에 재활이라든지 미용적인 부분, 삶의 질에 대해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 유방암 환자분들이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떤 치료, 암의 치료뿐만 아니라 수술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미용적인 그런 문제라든지 또 수술 후에 임신과 출산 같은 어떤 가임과 관련된 문제들, 또 이분들이 치료가 끝나면 직장으로 복귀를 하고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능적인 문제들, 이런 것들을 치료 단계에서부터 계획을 하고 함께 준비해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기 때문에 다학제로 저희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능적인 목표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은 수유 기능을 잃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말씀이세요.
꼭 수유 기능뿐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보통 이제 우리가 수술을 할 때 겨드랑이 부분에 림프절을 같이 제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술에 어떤 팔을 사용하는 것이 조금 불편해 하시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수술 전후로 기능적인 평가를 해서 어떻게 하면 팔의 기능을 잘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도 저희의 주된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림프절 절제 후에 나타날 수 있는 림프 부종, 팔이 부어오르는 물이 차서 그것 때문에 합병증 때문에 그렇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림프 부종 부작용은 한 어느 정도 겪습니까?
보통 이제 림프절을 제거를 하는 환자분들 중에서 한 25% 정도에는 림프 부종이 발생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4명 중에 1명.
그렇습니다.
적지 않은 숫자네요.
네.
수술할 때부터 아예 안 생기게 철저하게 봉쇄하는 방법은 없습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이라고 그러면 겨드랑이 쪽의 림프절을 무조건 다 제거를 하는 수술을 했었는데 2000년대 초반부터는 감시 림프절 생검술이라고 해서 림프절의 전이가 없을 걸로 예상되는 분들은 종양에서 연결되는 첫 번째 림프절을 저희가 특수한 염색약을 이용해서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술 중에 그 첫 번째 림프절만 조직 검사를 해서 거기에 전이가 없다면 이론적으로 나머지 림프절에도 전이가 없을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렇게 제한적으로만 림프절을 제거하게 되면 림프 부종의 발생을 5% 미만으로 낮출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서 저희는 수술을 할 때 최대한 감시 림프절 생검술을 활용하는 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찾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감시 림프절 생검술이라는 거군요.
생검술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특수한 염색약을 이용해서 찾기도 하고 방사선 동위원소를 이용해서 찾기도 하는데 실제로 그런 감시 림프절 생검술의 정확도는 95% 이상 되기 때문에 거기서 괜찮다고 나오면 굳이 추가적인 림프절 절제술을 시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염색약을 뿌린다든가 뭐 하는 것이 일종의 CCTV로 감시하는 것 같은 기능, 그런 역할을 해가지고 보고 그 이상한 놈만 딱 골라서 그렇게 하는 그런 방법이군요.
비슷한 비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그 유방암 수술 환자들의 생존율도 굉장히 좋아졌겠어요.
과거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이 많이 진행된 다음에 진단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국가검진이 적극적으로 도입되고 환자분들이 유방암에 대한 인식이 증가하면서 요즘에는 한 80% 정도는 조기 유방암으로 발견이 됩니다. 그러니까 림프절 전이가 없는 상태에서 발견되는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전체적인 치료 성적은 좋아졌다고 보는 게 맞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감시 림프절 생검술이라는 방법도 임상 영역에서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특히 유방암 같은 경우는 뭐 원격 전이로 해서 간이나 폐 같은 데로 옮겨졌다는 얘기인데 단순히 겨드랑이 림프절까지만 벗어난 게 아니라 그럴 수도, 뼈전이도 일어나고 그럴 수 있었다는 얘기인데 그 단계까지 그렇게 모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보통 유방암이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이 만져지는 멍울 외에는 사실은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일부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유두에서 혈성 분비 같은 게 있는 경우에는 조금 빨리 발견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뭔가 만져지기 전까지는 자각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해오지 않으셨다면 그렇게 많이 진행될 때까지도 본인은 모르는 상태에서 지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멍울이라는 게요, 그 유방 멍울이 여성들한테는 흔한 증상 아닌가요?
네, 특히 젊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유선 조직이 좀 단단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겉에서 본인이 만졌을 때는 이게 혹인지 아니면 정상 조직인지 구별하기 좀 어려운 경우들도 분명히 있기는 있습니다.
통증하고 연관돼 있지는 않나요? 혹시 멍울?
일반적으로는 유방암은 크게 진행을 해서 사이즈가 많이 커지기 전까지는 통증을 유발하진 않기 때문에 통증은 그렇게 믿을 만한 증상은 아닙니다.
네.
본인이 이제 스스로 자가검진을 통해서 어느 정도 그런 감각을 좀 익히시는 게 쉽진 않더라도 분명히 도움이 되는 방법일 겁니다.
예. 자가검진하는 방법이 쉽습니까?
일단 유방 자가검진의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두 단계로 생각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울 앞에 서서 본인의 유방의 모습을 눈으로 관찰을 하는 겁니다. 평소에 보이지 않던 피부의 함몰이라든지 양쪽에 비대칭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렇죠.
같인지 틀린지.
그거를 보는 게 첫 번째 단계고요.
예.
그리고 거울 앞에 서서 봤을 때 양팔을 머리 위로 올려서 근육을 당겼을 때 변화가 나타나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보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렇게 올려서. 네.
두 번째 단계를 보시면 이제 촉진을 할 때 우리가 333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333 방법이라는 것은 생리가 끝나고 나서 3일 후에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검지와 중지, 약지 세 손가락의 끝마디를 이용해서 본인의 가슴을 유두를 중심으로 해서 세 바퀴 정도 돌리면서 촉진을 하는 겁니다.
예.
유방암의 발생 위험 인자 중에 하나는 비만이죠. 서구 환자에 비해서 한국 사람들이 상대적으로는 비만도가 낮은 국가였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체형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비만의 비중 자체가 점점 늘고 있죠. 아마 그런 것들도 유방암의 발생과 분명히 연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만한 여성이, 비만 인구가 늘어나면서 유방암도 같이 늘어나는, 그게 상당히 연관이 있다.
네. 네.
그런 말씀이세요.
네.
그러면 유전적인 영향은 없습니까?
유전성 유방암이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전체 유방암 환자 중에 한 7, 8% 정도는 유전적인 문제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유전자가 우리가 BRCA 유전자라고 하는, 네, 맞습니다.
브라카 유전자 1, 2. 네.
안젤리나 졸리 때문에 이제 더 유명해졌죠.
네.
원래 BRCA 유전자라는 거는 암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몸에서 억제를 해주는 그런 유전자입니다. 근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런 유전자의 이상이, 변이가 생기게 되면 오히려 외부 자극에 대해서 취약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암의 발생 원인으로 작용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제 유방암과 난소암이 이런 BRCA 유전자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두 개의 암 외에는 다른 암에는 영향을 안 미친다.
물론 이제 췌장암이나 대장암과도 약간의 관련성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유방암과 난소암, 이 두 가지입니다.
이런 BRCA 유전자를 그런 검사를 해야 하는 대상이 모든 유방암 환자들이 다 검사를 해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런 검사의 대상이 되는 경우는 유방암으로 본인이 진단을 받았는데 본인의 가족 중에 유방암이나 난소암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검사를 권하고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본인이 유방암과 난소암이 동시에 발견이 됐다? 이런 경우에는 꼭 이런 유전자 검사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나이가 40세 이전에 상당히 젊은 나이에 발생된 유방암인 경우에도 이런 유전자 검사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양측에 동시에 유방암이 발생한 경우에도 이런 검사의 대상이 되고요. 또 남성이 유방암에 걸렸다? 이 경우에도 이런 유전자 검사를 꼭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남성은 사실은 유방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건 가슴만 있다고 생각하고 다른 가슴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유방암으로부터 자유롭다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는 않군요.
네.
그래서
남자들도 퇴화되지 않은 유선 조직을 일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젊은 나이에는 여성형 유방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런 유선 조직이 남아있으면 거기서 남자들도 유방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한 60대 이후에 호발하기 때문에 젊은 남성분들에서 이 유방암은 상당히 드물고요.
예. 젊은 사람하고 나이가 든 사람하고 늦게 발병한 유방암이 생긴 경우 진행 속도나 여러모로 좀 다른 거 아닐까 하는, 같은 유방암이라도 실제로 느끼기에는 어떻습니까?
실제로 생물학적으로 봤을 때도 젊은 여성에서 특히 20대, 30대 발병하는 그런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조직학적인 성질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아마 그 이유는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고 수유를 하고, 그러니까 충분히 유방이 분화가 되고 자기 기능을 다한 경우에 생기는 유방암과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생기는 유방암은 아무래도 그렇지 않은 경우, 젊은 여성에서 생긴 경우가 좀 더 공격적인 성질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장 속도도 빠르고 호르몬 수용체 같은 것들이 음성일 가능성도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공격적이고 치료를 했을 때도 치료에 대한 반응이 조금 안 좋은 경우들이 좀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은 임신과 출산 경험이 많으면, 다산을 하면 기능을 많이 소화를 했으므로 유방암을 막을 수 있다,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도 들립니다.
맞습니다. 물론 그렇게 출산을 많이 하고 수유를 많이 한 게 유방암이 발생하지 않도록 보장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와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유방암의 위험을 낮춰주는 그런 인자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학입니까? 과학적으로.
네, 입증된 바입니다.
아, 그럼
아마 실제로 과거에 비해서 한국에 이렇게 유방암이 많이 발생한 것도 예전에 비해서는 출산이나 수유 같은 것들이 많이 줄어든 것도 분명히 한 가지 원인으로 작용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유 수유 안 하고 그냥 그 분유라든가 이런 그런 수유로 해서 유방암은 다 여성 호르몬의 영향하고 무관하지는 않지 않나요?
네, 네, 네. 실제로 그런 여성 호르몬 수용체가 발현이 되는 유방암은 전체 유방암 환자의 한 3분의 2 정도 되고요. 3분의 1 정도는 여성 호르몬과는 큰 관계가 없는 그런 암입니다.
70%. 여성 호르몬과 관계가 없는 암이라면 비만이라든가 흡연이라든가 이런 겁니까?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BRCA 유전자가 발현되는 그런 유방암 경우에는 호르몬 수용체 발현 비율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그런 유전적인 문제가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전적인 문제는 이제 그 여성 호르몬하고 관계가 없는 경우가 많다.
네. 특히 음주 같은 경우에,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과의 관련성이 거의 대부분의 연구에서 상관이 있다고 나오기 때문에
치료 단계별로 어떻게 치료하는지 유방암은 꼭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수술할 수 있으면 먼저 수술을 하는 게 우선적이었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림프절의 전이가 의심이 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수술 전에 항암 치료를 우선적으로 하는 게 먼저 고려가 되고요.
예. 수술하는 게, 예, 예.
또한 허투 수용체가 발현이 된 경우에는 수술 전에 항암 치료와 표적 치료를 같이 하는 것이 일반적인 추세입니다. 그런 식으로 표적 치료를 같이 하게 되면 실제로 약물 치료만 가지고 종양이 완전히 없어질 가능성이 한 65% 이상 되기 때문에 요즘은 치료의 패턴이나 순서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의료 수술의 대세가 이제 내시경 수술 뭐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내시경을 이용한 유방암 절제술에서도 내시경을 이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보편화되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상대적으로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마 그 이유는 복부 수술 같은 경우에는 복강경 수술을 했을 때랑 일반적인 고전적인 방법의 수술을 했을 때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네.
회복 기간도 상당히 큰 차이가 나고 흉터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큰 차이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복강경이 빠른 시간 안에 자리를 잡고 확산이 됐는데, 유방 같은 경우엔 기본적으로 수술 후에 환자가 겪는 고통이나 회복 기간이 복부 수술에 비해서는 상당히 정도가 덜하고 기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존 수술을 했을 때는 그 다음날 퇴원을 하시고요.
일주일 정도입니까?
완전 절제를 했을 때는 수술 후 한 2, 3일 정도 지나면 퇴원이 가능하시고요. 네.
전절제해도 2, 3일.
네. 그래서 어떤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이나 로봇 수술 같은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유방 분야에서만큼은 그렇게까지 널리 확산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있으면 이런 것들은 계속 발전하게 돼 있거든요. 로봇 수술이나 내시경 수술이 가지는 또 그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속도는 느리지만 앞으로는 그런 쪽으로 유방암의 수술도 조금씩 변화될 수 있다고 봅니다.
또 일반인 환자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많이 콩이나 뭐 우유나 뭐 이런 걸 먹으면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거나 아니면 유방암을 일으킨다든가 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네. 콩이나 이제 두부, 또 석류처럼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포함된 음식들을 섭취하시는 거를 상당히 꺼려 하시는데 그런 것들도 유방암의 발생에는 큰 위험이 없습니다.
관계없이 무시하고 드셔도 된다.
네, 네. 환자분들이 이제 뭘 먹어야 될지를 상당히 고민을 하시는데
예. 수술 후나 치료 후에.
제가 생각할 때 더 중요한 거는 전체적인 칼로리를 유지를 하고 체중이 늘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
과식하지 않고 또 적당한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체중 관리를 그런 식으로 하실 수 있다면, 골고루 드신다면 저는 그런 고기도 섭취하고 설탕도 조금씩 섭취해도 큰 문제 없습니다.
네. 제 선에서는 뭐 궁금한 게 더 이상 궁금한 게 없을 것 같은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아직도 더 있을 텐데 당부하고 싶은 말씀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유방암 환자분들은 이제 이게 여성의 상징과 관련된 장기이기 때문에 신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정신적인 고통이 상당히 크십니다. 암으로 진단됐다 하면은 많은 분들이 좀 패닉 상태에 빠지시는데, 환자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유방암은 기본적으로 봤을 때 다른 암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진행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방암의 성질에 따라서 최근에는 면역요법이나 표적치료 같은 여러 가지 새로운 약제들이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또 병원에 방문하셨을 때는 그 의료진을 믿고 충분한 검사를 통해서 본인의 상태, 본인의 유방암의 성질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검사를 하시는 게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후에는 수술적인 치료뿐만 아니라 어떤 정신적인 상담이라든지 또 재활치료라든지 또 가임력 보존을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종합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환자분의 상태에 맞는 치료를 적절하게 받으시기만 하면 1기, 2기 같은 경우에는 한 90% 이상은 완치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유방암이 순환암이라 그래서 다른 암 같은 경우는 완치 기준을 5년 생존율을 따지고 그랬었는데 유방암은 10년 생존율을 가지고 봐야 되는 걸로 그렇게 그만큼 순하다는 얘기고 진행이 느리다는 얘기겠죠.
저희는 그래도 10년을 따집니다. 네. 네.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그만큼 치료가 잘 되는 암이기도 하지만 5년 이후에 늦은 재발도 드물지 않게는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정기적인 추적 검사는 지속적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정기 자가검진과 정기검진이 중요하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정용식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